제가 여기 나와서 이런 얘기하려고 초등학교 가서 말하기를 배웠나 자괴감이 들고 괴로워서 잠이 안 옵니다.
공주에서 온 5학년 금다교입니다. 대통령은 자신이 국가를 좋게 만들려는 생각을 못하나 봅니다. 금붕어한테는 미안하지만 금붕어 지능 같습니다. 대통령은 국민이 준 권력을 최순실에게 줬습니다. 그래서 대통령이 아닙니다. 그 사실이 밝혀졌는데도 자신이 아무 죄 없는 것처럼 최순실과 비서들한테만 떠넘기려고 하고 있습니다.
제가 여기 나와서 이런 얘기하려고 초등학교 가서 말하기를 배웠나 자괴감이 들고 괴로워서 잠이 안 옵니다.
이 시간에 메이플 스토리 하면은 렙업이 되는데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촛불을 들어서 게임만 해도 돈이 없어도 모든 사람들이 평등해지는 나라가 되면 좋겠습니다. 대통령과 친한 사람이나 재벌만 잘 사는 나라는 선진국이 아닙니다. 박근혜 대통령은 대통령 한 게 자괴감 들고 괴로우면 그만두세요. 그리고 저 같은 초등학생에게 시국선언이나 자괴감 등 이런 단어를 가르쳐주신 박근혜 정부께 참 감사하고요. 그리고 친구와 노는 얘기가 아닌, 수다가 아닌, 즐거운 얘기가 아닌 우리나라와 사회에 대해서 얘기하게 한 것도 참 감사하네요. 그리고 금붕어 지능을 가지신 어떤 분은 이 말의 뜻을 모르시나 봐요. 귀가 안 좋으신가, 눈이 안 좋으신가, 전국에서 이 8글자를 얘기하고 있는데 왜 못 알아들으실까요? 저도 말합니다. 박근혜는 퇴진하라!
저는 지금 이 시간부로 8살이 되면 아이들에게 대통령 투표권을 주자고 제안합니다. 저는 충분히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고 그게 안 되면 최소한 고등학교 1학년은 투표권을 줘야 된다. 대통령 투표권을 주어야 한다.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 다음 중학교 2학년이 되면 반드시 교육감 투표권 정도는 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 정치하는 사람들이 아이들 눈치를 볼 거 아닙니까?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대통령 투표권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 여기 수없이 많은 엄마들이 유모차를 끌고 아이와 함께 나왔을 때 정치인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? 어이구 저기 두 표 온다, 두 표 온다. 그렇게 해서 아이들을 위한 정책을 시민들이, 정치인들이 만들어낼 수 있도록 지금 방금 들으셨죠? 선거 연령권을 대폭 낮추자고 이제 해서 강력히 제안합니다.